반갑습니다. 정말 부동산 경기가 안 좋기는 너무 안 좋은 모양입니다. 이 땅 6억 2천만 원 주고 샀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땅입니다. 매도금액 3억 3천입니다. 땅은 409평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연초면 한내리 다배 계획관리지역 약 409평 정도 되고, 우리 땅 바로 앞에는 조선소입니다. 조선소, 그 조선 삼성 조선소 맞은편에 있는 조선소인데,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빌라나 상가들이 딱 즐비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그 뒤쪽에 자리 잡은 그런 땅입니다. 이 보시면 지금 현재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도로 끝나는 지점부터가 저희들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으로도 들어가는 도로가 있지만은 또 이쪽으로도 들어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땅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땅 하나하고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땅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조선소, 한내 조선소, 그리고 아래쪽에는 삼성 조선소, 아주 큰 조선소지요. 삼성 조선소가 있고, 오시는 길은 부산에서 오시다 보면 가덕도, 지금 이번에 공사를 곧 시작할 것입니다. 가덕 신공항 공사가 곧 시작될 것이고, 가덕도 대교를 지나가지고 들어오시다 보면 외곽 쪽으로 찾아오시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그 위치가 나타납니다. 건너편에는 대우조선소, 지금은 한화조선소로 바뀌었지만은도, 그리고 지금은 삼성조선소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 여기가 삼성조선소입니다. 주변 땅값의 시세를 살펴보시면 어디를 물어보아도 평균적으로 평당 한 200만원 정도는 갑니다. 이 위치가 200만원 정도 갑니다. 분명하게 갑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도 너무 안 좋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정도에서 딱 이런 땅을 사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시간이 조금만 지나다 보면 금방 회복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지금 이 도로, 요 도로고 도로 끝나는 지점까지 저희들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땅이 바로 이 도로 바로 끝나는 지점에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도 보시면 들어가는 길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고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 옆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여기서 한번 살펴보면 이쪽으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해서 바로 우리 땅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쪽 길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매도금액 놀랄 매도금액입니다. 3억 3천만원. 6억 2천 주고 사가지고 매도금액 3억 3천만원입니다. 시세는 평당 200만원 꼴 나갑니다. 이 주변이 409평. 6억 2천만원 주고 사가지고 너무나도 많은 손해를 보고 지금 현재 매각금액 3억 3천만원. 도로는 여기 갈 수도 있고 또 아래쪽에서 바로 들어갈 수도 있는 도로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저희들 반대편 그쪽에서 한번 살펴봐도 땅은 나무랄 것이 없이 이 반대편 이 정도 위치에서 바다 조망이 나옵니다. 바다 조망이 나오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고 너무나도 저렴하고 시세보다 너무나도 싸게 나온 그런 땅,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이쪽 동네의 시세를 너무 잘 알고 있어 가지고 진짜 이 정도 금액에 나올 수 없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삼성 조선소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 땅 409평 급매가 3억 3천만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